이쁜이들 안녕! 언니가 항상 운동을 열심히 하잖아. 근데 운동만이 다가 아니야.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운동이 살아하면 이 먹는 게 육을 차지한다. 이거 아침에 일어나서 먹는 거고요. 그리고 귀리몽이 굉장히 아침에 먹어요. 굉장히 많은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언니가 궁금한 거야 또. 남자들은 어떤 걸 먹는지. 그래도 기왕에 알아보는 거 세계 챔피언한테 알아보면 좋잖아. 그때 근이 오빠 봤지? 몸이 막 이만해. 야! 근이 오빠 뭐 먹어요? 아니 지금 표정이 왜 그래요?
뭐야, 조용히 좀 해요. 너무 목소리 텐션이 있다 진짜.
어. 아유, 그렇게 하지 마요.
아, 마?
응, 마, 마, 마. 왜 돼?
이걸 왜 먹어요? 아니 근데 이거 남자한테 좋은 거라니까?
왜요?
이거 아침에 남자.
나는 남자가 어떤 걸 먹었을 때 이렇게 근육이 커지는지 궁금하고 나 뭐 먹는지 궁금하지 않아요?
음,
뿌니들, 남자들이 뭐 먹는지 언니가 뭐 먹는지 궁금하지? 건강하게 먹는 게 뭔지 한번 하나 둘 셋 Let's go let's go!
Let's go. 뭐가 좋아지려고?
운동, 운동 전후로 근육을 채우고 얼굴은 어려 보이게 디톡스를 하면서 내가 내 나이 알잖아.
음. 아니,
<laughs> 이게 굉장히 또 핫한 거예요.
가르시니아캄보지아.
가르시니 어, 지방이 빠지면서 어, 고, 그 채워주는.
아, 이거는 지방이 빠지면서 어, 칼로리는 있는데 탄수화물이네.
그렇죠.
근데 건강하려고 먹는 게 있고 몸이 좋아지려고 먹는 거는 좀 따로 있는 것 같아.
그렇죠. 응. 이거 있지. 이게 아이돌들이 굉장히 많이 먹는 건데 이게 뭐냐면 잘론 내추럴이라고 정우성이 선전하는 건데 내가 산 거야. 이거 협찬 아니다. 봐봐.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찍, 찍 이걸 흔들어가지고 먹으면 얼굴이 아르기닌이야.
아, 이게 뭐냐고.
응.
아르기닌. 아르기닌은 좀 필수예요. 단백질 합성을 하는데 되게 필요한 성분이라서 아르기닌 같은 경우는 아, 왜 이렇게 싱거워?
아 진짜? 써? 아니 조금만 타. 지금 경기도 안 좋은데 아껴 먹어야 돼.
아,
<laughs> 이거를 먹으면 붓기가 그렇게 이쁜 애들 많이 빠지더라고. 나 운동할 때 이거 마시잖아?
음.
그러면은 스쿼트 열 개 할 것도 한 스무 개 해도 안 힘든 것 같아.
난 부스터를 먹는데.
부스터? 아 진짜 어떤 건데 한번 보여줘봐.
이게 내가 먹는 부스터인데
아 진짜? 근데 부스터를 먹으면 어디에 좋은 거야?
각성을 하죠.
아 각성제야?
어. 그렇죠.
이게 알보테르스라고 해서 이걸 먹으면 목이 다 알아.
그렇지. 어. 이거 똑같은 각성제야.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카페인이 없어.
부스터를 처음으로 먹어보기 시작했는데 부스터가 어디에 좋은 거야?
몸에 그렇게 좋다고 얘기하긴 뭐해요.
그런가?
오랫동안 먹게 되면은 이제 뭐 간이나 신장이 안 좋은 사람들한테는 이게 계속 지속적으로 섭취하게 되면 건강에 좀 무리가 생길 수도 있어요.
아, 아. 응.
부스터는.
간에 무리가 왔어?
안 왔어요. 그래서 이런 걸 먹기 위해서 이렇게 건강식품을 먹는 거야 우리가.
당근을 먹어야 돼. 어. 그치.
어, 간보호제, 비타민, 뭐 항산화제 이런 걸 먹는 거야.
어. 나 이거 간보호제야.
음. 어?
매일 먹고 있어.
그리고 간보호제 매일 먹는 그 습관이 굉장히 좋아요.
우리 하나씩 먹을까 이거 간보호제? 나 간보호제, 나 리버를 사랑하잖아.
어, 좋아요. 간보호제. 리버.
아 리버 알지? <laughs> 알겠어 알겠어.
아, 정말.
이런 걸 먹으면 이렇게 힘이 나는 거야?
운동 전에 먹는 게 있고 운동 중간에 먹는 게 있어요. 아까 하이브리드, 하이브리드 티 그거 어디 갔지?
운동 중간에 어 그래 하이브리티를
음, 그렇지. 당, 어.
이거 솔직히 나도 이거 되게 좋아하는 건데.
중간에 먹어도 상관이 없어요. 맛있잖아. 그 안에 그 폴리페놀이라는 성분이 있어요.
어, 어.
이 녹차 추출물에 들어가 있는 건데 그거 함량의 열한 배가 들어가 있어, 여기에.
맞아, 맞아, 맞아. 어.
몸이 좋아지려면 운동 전에 먹는 거, 중간에 먹는 거, 운동 후에 먹는 거 다 지켜야 돼. 운동 후에, 후에는 뭘 먹냐?
어. 응.
이런 단백질. 음.
나 되게 좋아하는 거 있어. 나 아침마다 아니야.
이거 허버, 허벌라이프 아니야? <laughs> 허벌라이프잖아.
아니, 내가 사랑하는 아메인 딸기 맛이랑 그리고 일반인 맛이 있어.
음.
근데 이거 두 개를 섞어서 먹으면 피랑 그리고 조직들이 굉장히 건강해진다고 할 수 있어. 이거 먹고 나 피부 좋아졌잖아. 돼요?
아, 근데 쉐시다. 근데 단백질, 단백질 구 그램밖에 없어.
왜 쉐시야? 아, 하지만 이게 내 피나 피부나 여러 가지를 아침마다 먹는 거고 운동 끝나고 먹는 건 또 따로 그냥 건강하려고 먹는 거야.
그냥 그거는 건강하려고 먹으라고. 건강하려고 먹고, 어, 운, 운, 몸이 좋아지려면, 저 제 말 들으실래요?
내 피부나 내, 내 조직들을 위해서 먹는 거지.
몸이 좋아지려면 제가 먹으라는 만큼 먹어야 돼요. 아, 아, 우리 뭐, 야, 야, 야.
야, 일단 벗자. 일단 여기쯤에서 벗자.
왜 그래?
부담스러워?
네, 많이 부담스러워, 나 이, 네, 이 선 맞춰가지고, 예, 예, 복근 이렇게 나왔어요.
나 저기요, 그냥 이렇게 좀 한번 이렇게 좀 해보세요. 헉? 와. 아이, 그 한번 까?
복근 한번 까볼래요? 까봐. 어, 까봐.
아, 그건 다음 기회에.
까봐. 나트륨에 쪄든 피부 내가 다 볼 줄 안다니까.
아이고, 알겠어요.
그래, 아니, 응.
그리고 내가 꼭 먹는 게 있어, 창근 씨. 이게 뭔 줄 알아? 우리 엄마가 홍삼이랑 도라지를 달인 물이야. 얼마나 깊은 맛인지 먹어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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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 목에 다 묻었어. 이게 다 홍삼팩이야.
아니, 어떻게 홍삼이 이제 면역력에 좋고, 혈액순환에 굉장히 좋고, 그 다음에, 아, 그렇지.
사포닌, 사포닌.
사포닌이 뭐야?
사포닌 들어갔지.
사포닌이 뭐야?
사포닌 뭐야?
나도 모르는데, 어쨌든 남, 남성.
<laughs> 사포닌 뭐야?
네.
이쁜이들 언니가 챙겨 먹는 거 중에 이게 뭐냐? 바로 마카야.
어, 마카.
아하, 마카!
마카. 이거랑 마카랑 쌤쌤이라고 보면 돼요.
아, 나 이거 삼 년 전부터 먹었다?
마카가 여자한테도 좋나?
그럼.
어, 오늘 좋은 거 다 먹네. 이 홍삼이라는 게 운동 전에 먹어도 좋아요.
응.
부스터 역할을 해요.
나 오늘 밤에 잠 못 자는 거 아니야?
홍삼을 먹으면 몸에 열이 발생해요. 그럼 잠 못 잘 수도 있지.
아침마다 또 먹는 게 있어! 바로 오메가쓰리야.
오, 아니, 아니.
먹어봐봐요. 아니, 한 입 먹어봐요.
아이, 괜찮아, 아이, 괜찮다고.
오늘 뭐 오메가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자, 이걸 먹으면 야?
여기 있잖아. 스쿠알렌. 아, 이 정도 먹어줘야지. 뭐 오메가삼 따위 갖다가, 씨.
아, 아이, 스킨.
불포화지방산의 갑 아니야, 갑.
아, 그럼 오메가보다 더 좋은 거야?
생선기름, 상어기름, 뭐가 좋아요?
응.
아, 그리고 불포화지방산을 왜 섭취하냐면 단백질만 막 먹잖아요.
슈퍼, 오. 응. 응.
탄수화물을 저탄수화물을 줄여버리고 지방을 섭취 안 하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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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그럼 지방을 섭취 안 하고 저탄수화물을 섭취하게 되면 우리가 운동을 하면은 탄수화물 고갈이 너무 빨라요. 이제 몸에서 이제 그 다음 빨아당기는 에너지가 뭐야?
단.
그렇지. 아,
내가 그래서 열 알씩 이쁜이들 먹어주는 게 있어. 바로 불포화지방산의 대명사라고 할 수 있어. 아몬드를 꼭 먹어줘. 탄수화물을 먹기 전에 이쁜이들 언니가 꼭 먹는 게 있는데 언니가 저번에도 얘기했듯이 지알엠. 나 요거 효과를 굉장히 많이 봤어.
광고예요. 광, 이거, 이거 효과 진짜 있어요?
어, 난 있어. 내가 비타민 D에 대해서도 할 얘기가 있어.
응. 어, 이거 비타민 D예요.
비타민 D인데 먹어줘야 돼.
또 고마워.
이거, 음, 이거 비, 음, 음.
비타민 D를 섭취하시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 섭취를 해야 되냐면 이 햇빛을 잘 못 보시는 분들,
햇빛 못 보면 생리가 끊어진다.
음, 요런 분들은 비타민 D를 섭취를 좀 많이 해주시고, 좀 많이 해주시고.
생기 불순화. <laughs> 굉장히 이런 거 하나하나 다 챙겨봐야 너무 힘든 거야. 지금 너무 많이 먹잖아.
어.
이런 것들을 한번 집대성하고 싶다. 어떻게 생각해?
아니, 좋은데 만들 수 있어요?
아, 내 인맥 알아 몰라. 아니 창근 씨는 만약에 만들면 어떤 거 만들고 싶어?
어. 나는 만약에 내가 만든다고 그러면 나는 운동하는 사람이니까 뭘, 뭘 보여줘?
또 어깨 한 번만 이렇게 보여주면 안 돼? 일단 이렇게 벗으면 뭐가 나오는데?
아이, 뭐 안 나와.
오! 아니 이렇게 하면 레슬링 스타일.
아, 뭐 하는 거야? 제품이라는 거는 남자만 먹어서는 안 되잖아. 그런 여자들한테도 남자들한테도 굉장히 필요한 게 힘의 상징, 지구력의 상징, 옥타코산 같은.
응. 근데 내 회원님들이 이거를 먹이면 되게 운동을 잘하는 거야. 스피루리나나 마카를 그 전에 먹고 조합해보고 싶은 생각이 난 드는 거지.
응. 어. 어.
그러면 우리 이거를 한번 이 인맥으로 한번 전화를 해서 전화해봐.
전화해봐. 지금 때려.
지금 진짜 때려? 여보세요? 어, 안녕하세요. 내 인맥 봤지?
네.
뭐라잖아요.
건물 하나 사는 거야, 우리? 가자.
일단 우리는 되게 좋은 걸 많이 먹어봤잖아.
응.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를 반영해서 만들지 않더라도 우리 이쁜이들과 우리 멋쟁이들을 위해서 우리가 한번 가서 상의를 하고 우리 의견을 한번 주는 걸로.
응. 음, 아름다운 좋아요. 예. 예.
자, 이쁜이들, 언니가 오늘 이렇게 근이 오빠랑 여러 가지 먹는 거와 그리고 이렇게 막 만남을 나눴는데, 자, 우리 이쁜이들 앞으로 언니가 더 많이 연구하고 공부할 테니까 이 좋은 많은 것들 앞으로 언니에게 많이 물어보고 같이 연구하자. 이쁜이들, 그러면 우리 다음 영상에서 봐. 좋아요, 구독, 이쁜이들 안녕!
안녕. 안녕. 음.
Cause you're human. Sometimes it's gonna hurt, baby.